아이, 좆같은 곳은 또 어디야? 깹시! 로스릭의 높은 벽. 뭐야 이거는. 이 빨려나. 오, 오, come on, come on. 아, 아, 뭐야. 음, 아, 아, 진짜. 이발려나. 아, 지랄하지 말라고, 씨발. 한 대만 태우고 출발합시다. 어? 아니, 나오기 전에 잡으면 되는구나. 하하. 나오기 전에 잡으면 되는구나. 여기선 열 수 없다? 그럼 씨발 어디서 열어야 돼? 아니, 그러면 어디서 열어야 돼? 응? 저 앞에서 뛰 내리면서 낙하 공격을 하라는 거야? 아니, 뭔 여기서는 못 열어. 그럼 어떻게 열란 말이야? 뭐 아니, 어떻게 열라고? 아! 요것으로? 아이씨. 아니네. 아, 존나 열받는다. 어디로 가란 말이야? 응? 여기서는 문을 열 수 없다. 여기서는 열 수 없으면 안에서 연다는 말이야? 그러면 내가? 내가 어디로 가야 돼? 어, 뭐야? 일로 가는 길이 있었구나. 컷! 어, 아, 저 씹년이. 야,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맵 진짜 엿같이 돼 있네. 아!
아, 제발요, 제발요. 잠깐만요. 저 이제 죽으면 끝이란 말이에요. 아, 제발. 아, 잠깐만. 아! 아, 아 위에 화토불 있다고요? 위에, 위에 어디, 위에 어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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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로 올라가면 있다고요? 너 못 봤는데? 야, 못 보고 지나치는 사람이 바보 되는구나, 이거. 응? 화토불이 없을 수가 없어. 그렇지, 나이스. 없을 수가 없어. 이 피를 어떻게 계속 가? 이렇게 피 채우고 에스트병 채우면은 두려울 거 없지? 아, 이 왕새끼 다시 그거 됐네. 어, 어, 간다, 간다, 간다. 바보 새끼 저거. 저 가는데 뭐 굳이 잡을 필요 없죠, 저거. 굳이 잡을 필요 없겠지? 뭐 무서워서는 아니고 내가 뭐 생명의 반지 들고 왔는데 잘못 들고 온 건가요? 제가 뭐 또 그 알아보고 약간 쉽게 쉽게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 아, 아이템을 줍는다. 오케이. 자, 여기서 인벤. 에에, 잠불, 잠불, 잠불 알죠 이거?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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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써봤어요 한번. 여기 또 뭐야, 또 또 익었다. 아이고, 어. 잘 먹겠습니다. 죄의 대검.
그냥 쉽게 쉽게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고리기사의 각반. 하벨의 반. 뭐야, 이거 다 껴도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주신다고? 일단은 제뿔 감사합니다. 잘 들고 있을게요. 예. 아, 씨발 여기다. 아, 근데 내가 지금 지금 그게 없는데? 저기 피 빠는 거 없는데? 아, 뭐야, 존나 단단해 보이잖아. 아니, 에스트병 이거 리셋은 해줘야지 인간적으로. 어우 씨, 이 새끼 폭주하는데요? <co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쉽네요. 쉽다 쉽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쉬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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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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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마시고 시작. 잠깐. 에에에에 에에에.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아 이걸 마시는 게 아닌데. 아, 참, 이 제뿔 못 마시고 시작이네.
씨발, 왜 이렇게 날라댕겨? 똥궁디를 그렇게 내밀고 있으면, 응? 카트! 들어가! 꺼져! 바로 클리어! 메시지 읽어볼까? 해냈다 만세! 벼랑에 서서 작은 깃발을 올려라. 작은 깃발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 작은 깃발은 이제 져서 또 가져와야 되나 보네. 씨 같은 거. Hey hey hey, 좀 세 보이는데? 헤이. 아이 씨발 먹는데 그건 좀. 아, 야, 한 명씩 해야지. 이런 개치산 새끼야. 컷. 일로 해보자. 어. 아이 씨발려나. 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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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아, 둘이 왜 같이 때려? 한 명씩 해야지. 존나 치사하네, 씨발. Hey, come on. 끝. 아, 씨. 아, 저 씨. 야, 일로 와. 너, 너 잠깐 나와. 이런 이 씨발년이. 개새끼야. 뒤에서 자꾸 지랄이야, 왜 싸우는데. 한 명씩 끌어와서 해야 돼, 이거. 이발년아, 이발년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 존나 낫다, 이 새끼. 아, 저 방패 좀. 씨발, 어떻게 해, 좀. 아, 아. 어우, 오, 씨발년. 존나 안 뒤져요, 그냥. 일로와. 니 친구 컷! 일로와. 바로 어림도 없지, 겐지. 튀면서 겐지. 겐지, 겐지. 피해주면서 피해주면서 질풍참. 겐지, 겐지, 질풍. 아, 이 새끼 뭐야? 하복부에, 하복부에 단검 존나 찔리는데. <laughs> 잠깐만요. 술 한잔만 할게요. 씨발, 얍실한 새끼야.
들어가시고요. 수고요. 헤이. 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불 꺼진 제요. 저는 엠마 이성 로스릭의 제의를 담당하는 자. 높은 벽의 밑을 향하십시오. 이 깃발이 성문을 열어줄 겁니다. 그렇지. 이 깃발이 필요했어. 야, 드디어 일 편 끝난 건가? 와! 음! 아, 멋있다. 뭐야? 아, 씨발, 좆같이 생긴 너 또. 한 마리가 아니야? 아, 내가 싸우는 게 아니고 애니메이션인 게 않다. 뭐야, 데리고 가는데? 스카우트 당하는 건가? 스카우트 당하는 거야, 이거? <laughs> 어, 너무 사이좋게 날아가는데? 누가 이거 그, 어, 납치해 가는데 팔을 저렇게 두 개 딱 잡고 저렇게 해주겠어? 그치? 어. 여기 딱 델타 주네. 촛불도 이렇게 해놓고 뭐 이벤트야?
No sense in holding back.
오우, 이거 뭔데 이 새끼. 아, 아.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씨. 이게 착하다고요? 저를 죽이는데요? 호박씨 새끼 저거? 보세요, 이 새끼 저랑 싸우려고 그러잖아요, 지금. 아, 씨.
How did I ever let this happen?
이런 곳에서 나답지 않고 뒤져, 이 새끼야. 말이 많아. 오, 나이스. 우와, 뭐야? 단체로 무엇들 하시나? 무엇들 하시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우와, 존나 크다. 이거, 이거, 이거 보스네. 보스가 있었네. 보니까. 존나 큰데요, 근데? 뭐야, 이거? 저거 뭐, 저거 어떻게 때리라는 거예요, 저거? 이거 잡는 거 아니에요? 딜이 안 들어가는데? 와, 씨발, 이건 못 깨겠는데요? 아, 이씨.
이거는, 아니, 이거는 뭐, 어떻게 잡, 이거는 내, 내가 잡는 거 아니다. 아, 이건 내가 잡는 거 아니야. 칠게요. 이건 제가 한 수 모르겠습니다. 잠깐만요. 수고하세요. 일단 나가볼게요. 아, 못 나가게 난. 꼬, 꼬랄, 꼬랄 건들면, 꼬랄을 건들면 되나, 이거? 야, 이건 못 잡는다. 저건 제가 잡을 게 아니네요, 보니까. 아, 씨발, 잡몹 새끼들아. 돌겠네, 이 새끼들. 존나 열받게 하네. 뭐야, 이거. 이 페이지구나. 야, 족밥인데, 이 새끼? 뭐야? 찐밥이었네, 이거?
병신 같네 캐릭터.